어떤 장소는 입구만 봐도 왠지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알 것만 같은 그런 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그런데요. 이름이 길죠. 구루드와라라는 말은요, 시크교라는 종교가 있잖아요. 그 종교의 사원을 뜻하는 말입니다. 시크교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좀 아시나요? 저는 전혀 모릅니다. 네, 너무 당당하네요. 몰라서 찾아왔는데 제가 그래도 아는 거는 인도 북부의 펀잡 지방에서 많은 사람들이 시크교를 믿는다는 거. 그리고 인도는 왠지 힌두교를 모두가 믿을 것 같지만 시크교는 힌두교와 이슬람교의 일부분을 좀 닮은 독특한 종교라는 거. 그 정도만 알고 있고요. 왔으니까 규칙을 따라 봅니다. 우선은 신발을 이렇게 벗어서 맡겨놓고, 누구나, 저만 그런 거 아니고요. 머리를 가려야 되는데 여자만 가리는 게 아니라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다 가립니다. 어찌나 꽉 묶어주는지 눈알이 튀어나온 줄 알았어요. 사 층의 예배당부터 먼저 와봤습니다. 되게 넓고요. 조용하고 좀 한가로운 느낌인데 보세요. 다들 머리 이렇게 질끈 묶어놨죠. 방문자들은 이렇게 스카프로 임시로 묶고 신도들은 남자는 터번, 여자는 스카프. 수염도 되게 긴 게 시크교 남성들은요, 몸에 털을 깎지 않는다고 합니다. 의자에도 앉고 바닥에도 앉고 요런 분위기인데, 아, 눈치를 보니까 제가 남자 자리에 앉아있네요. 어휴, 당황스럽네요. 슬쩍 옮겨갑니다. 왠지 종교인 같은 분들이 이렇게 의식을 집전하고 있지만 시크교의 특징 중에 하나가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종교인이 아예 사제가 존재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성인이면은 누구나 돌아가면서 의식을 집전할 자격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자, 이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공동 식당인데요. 사실 저의 목표는 이곳입니다. 시크교의 중요한 행사 중에 하나인 랑가르에 참여하려고요. 랑가르는 펀잡어로 부엌을 뜻하는 말입니다. 시크교는 락토 채식주의자라서요. 채식 음식에다가 이제 우유, 유제품 이런 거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자유롭게 이렇게 퍼 담아서 바닥에 철푸덕.
꽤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요거 짜이도 줍니다. 락토 채식이니까. 너무 조용해서요. 혼자 뭐 떠들기도 뭐해서 얌전히 낼름낼름 먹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료이고 사람들의 봉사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랑가르라고 하는 건요, 아침마다 모두 모여서 무료 음식을 딱 나눠 갖고 먹는 의식 같은 건데요. 이게 뭐 성별, 민족, 종교, 나이 뭐 아무것도 상관없이 모두가 평등하게 먹는 게 원칙이랍니다. 애초에 그게 시크교의 중요한 정신이라고 해요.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가볍게 둘러봤으니 밖으로 나갑니다. 이 거리 이름이 파후랏 거리예요. 시크교 사원만 있는 게 아니라 남인도 출신의 이민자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어서요. 뭐 요런 채식 식당, 인도 음식 식당이라던가 인도 물건들, 요런 달달한 <laughs> 과자 이런 것도 아주 흔하게 팔고 있습니다. 이 굉장히 재밌는 골목이에요. 여기가 방콕인지 어딘지 나는 모르겠네. 이 좁은 파후랏 거리에는요, 시크교 사원에 힌두교 이런 물건을 파는 곳에 또 불교 사원도 있고 한 게 이거야말로 다문화가 이 좁은 골목에 다 모여있다. 이런 아주 멋있는 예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역시 파후랏 거리는 인도 상점, 인도 식당 이런 게 제일 많더라. 좁은 골목이지만 있을 건 또 다 있어서 꽤 큼직한 쇼핑몰도 있는데요. 인디아 엠포리움이 대표적인 쇼핑몰입니다. 이름처럼 인도 물건들을 듬뿍듬뿍 이렇게 팔고 있어서요. 구경만 해도 재밌습니다. 생활용품만 파는 게 아니라 뭐 종교용품, 특히나 아까 시크교와는 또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게 인도의 절대 다수가 믿고 있는 힌두교는 재미있게도 전 세계에서 믿는 신의 수가 제일 많은 종교라고 하잖아요. 물론 힌두에서도 제일 중요한 신은 따로 있다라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수는 거의 무궁무진하다고 합니다. 반대로요, 시크교는 단 하나의 신을 섬기는 유일신교입니다. 어쩜 이렇게 다를까? 사실 종교 관련 물건을 가지고 어, 이거 갖고 싶다, 예쁘다 이렇게 말하는 건 좀 불경한 생각 같기도 한데요. 약간 어, 인테리어 용품으로 슬쩍 쓰고 싶다는 생각이 혼날려나?
파후랏 거리를 왔다 갔다 구경을 하다 보니 슬슬 또 출출해지는데 언제 또 여기 오겠습니까? 뽕을 뽑아야 됩니다. 이 동네에서 제일 유명한 식당을 꼽으라면요, 아마도 여길 거예요. 로얄 인디아라는 식당의 본점인데요. 로얄 인디아는요, 방콕 시내의 유명한 쇼핑몰에는 대부분 지점이 있는 아주 유명한 식당인데 본점에 또 안 올 수 없죠. 저는 여기 올 때마다 여기서 밥을 먹었는데, 아유, 입구에 요 인도 그 과자들 굉장히 달잖아요. 이런 것도 쌓여 있습니다. 아, 이 집 맛있어요. 메뉴야 뭐 이것저것 맛있는 게 다양한데요. 아무래도 저는 혼자 있으니까 요런 거 탈리. 탈리란 게 말하자면 인도 백반 아니겠습니까? 채식주의자용, 일반용이 있는데 저는 오늘은 채식주의자용으로 한번 주문했습니다. 예쁘죠? 아이고, 요렇게 한 상을 너무 귀엽게 차려주는데 종류가 많습니다. 국, 카레 요렇게 보이는 것도 두어 가지 있고, 콜리플라워 같은 야채, 밥에 디저트에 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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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에.
조용하구만.
아이, 숟가락도 몇 개나 줘갖고 뭔 숟가락으로 뭘 먹어야 되는지 정신이 없네? 그래서 아는 거부터 먹습니다.
콜리플라워 팝이랑
카레도 건드려보고
이건 뭐지?
치즈도 쿡쿡 눌러보고.
파니르 치즈.
이제는 어디서나 뭐 인도 식당 흔하잖아요. 그래서 예전만큼 당황하진 않는 것 같아요. 어휴, 처음 이런 집 왔을 때는 정말 맛도 모르겠고 해서 굉장히 당황했었거든요. 이제는 뭐 난 같은 거 이렇게 달커리에 쿡쿡 찍어 맛있게 먹고 아주 익숙해졌습니다. 맛있다. 방콕의 리틀 인디아 파후랏 거리는요, 이렇게 저처럼 하루 한 끼, 두 끼 정도 먹으면서 즐겁게 시간 보내기 딱 좋은 곳입니다. 추천이에요.